찍어주시고, 구경보다는 실제 와셔서 언니들 이쪽 오세요. 사진도 아이하고, 아이랑 이쪽 와서 사진 찍어주세요. 예. 자, 지금 아, 고통을 감내하고 있는 우리 메마르세 조승환. 아, 정말 대단하십니다. 파이팅! 네, 제가 이팅해 주십시오. 야. 화이팅 조승환 파이팅! 파이팅! 사랑이 조수관! 라보 파이팅! 네, 고맙습니다. 이렇게 파이팅을 외치는 분에게도 박수를 치지 않는 인간들이 있습니다. 정말 너무 하십니다. 구경보다는 감정을 표현해 주시는 축구 선수 여러분. 감정을 표현하지 않는 인생은 대장 있는 동파고 같습니다. 정말 기분 좋으면 감정 좀 표현해 바랄까? 조수관! 네, 고맙습니다. 잠시 후에는 퍼포먼스도 함께 이루어지겠습니다 우리 대한민국 특가소외 김용호 그리고 켈리 디자인도 함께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실방송으로 생방송으로 유튜브로 진행이 되고 있으며, 그 유튜브 이름이 뭐죠? H 옥션. H 옥션 TV에서 지금 생방송으로 하고 있습니다. 아까 TV. 죄송합니다. 아프리카TV. 아니아니 울트라 양시 노면방송. 지금 생방송으로 함께하고 있습니다. 올늘 8월 8일 날은 중국으로 갑니다. 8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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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14... 중국에서는 장가계에서 그날, 시진핑, 중국, 주석님도 오시죠? 모르겠습니다. 올 겁니다. 14억을 대표하는 시진핑 주석도, 예, 장가계에 오셔서, 우리 보수만, 레발의사나이를 뵙기 해서 8월 8일 날, 기록경신을 해서 중국 장가계로 갑니다. 몸을 풀기 위해서, 이틀 전에, 출발합니다. 출국을 해서 그날 가서 기후 환경과 지구의 변화를 위해서 홍보도 하시고, 네. 장가...